Todayshopping 오늘의 제품은 수제로 만든 고급스러운 파이 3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우리 쌀 파이만의 특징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우리쌀, 우리밀, 무항생 계란을 사용했습니다. 기존 온라인몰에서 보시면 비슷한 파이는 많습니다. 하지만 수입산 밀가루에 쌀가루는 아예 들어가 있지 않고요. 무항생 계란까지 사용한 제품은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둘째, 정성껏 만든 수제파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물량을 만들기 위해 기계 방식을 채택한 것이 아니고 손으로 직접 하나하나 정성껏 만든 수제파이입니다. 정성껏 만든 만큼 정말 맛있겠죠? 그리고 세상에 트랜스 지방이 0%라는 것입니다. 셋째, 투데이 쇼핑만의 차별화된 가격. 호두파이, 치즈파이가 11,950원, 두 판 구매 시 한 판당 11,950원. 복분자 호두파이 13,050원, 두 판 구매 시 한 판당 13,050원에 정말 저렴한 가격에 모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기회 정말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투데이 홈쇼핑 쇼핑 도우미 김혜겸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마크로드 제과의 호두파이, 복분자 호두파이, 우리쌀 크림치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실 분은 마크로드 제과의 유민수 팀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좋은 제품 세 가지를 들고 나오셨네요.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은 황영훈 선생님의 우리 쌀 파이입니다. 그럼 이 황영훈 선생님이 어떤 분이신지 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로 파스퇴 경력이 한 40년째 되시고 2004년도에 직접 회사님 이름을 걸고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이제 회사를 설립을 하게 되셨죠.
아, 네네.
지금 많이 성장을 했지만 처음 갖고 계셨던 생각 그대로 직접 손으로 수제로 만든 제품을 원칙으로 해서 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이 호두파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온라인상으로 저희가 한 200만 개 이상 판매가 되고 있고, 그런 제품입니다.
오, 엄청 많이 팔렸네요. 네.
저희 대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마크로드 제과요.
네. 그럼 벌써 10년이 넘으셨다 그러면은 뭐 이제 자리를 잡았다고 봐도 되겠네요. 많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일단 보기에도 일단 맛있어 보입니다.
Todayshopping 오늘의 제품은 수제로 만든 고급스러운 파이 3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우리 쌀 파이만의 특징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우리 쌀, 우리밀, 무항생 계란을 사용했습니다. 기존 온라인몰에서 보시면 비슷한 파이는 많습니다. 하지만 수입산 밀가루에 쌀가루는 아예 들어가 있지 않고요. 무항생 계란까지 사용한 제품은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둘째, 정성껏 만든 수제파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물량을 만들기 위해 기계 방식을 채택한 것이 아니고 손으로 직접 하나하나 정성껏 만든 수제파이입니다. 정성껏 만든 만큼 정말 맛있겠죠? 그리고 세상에 트랜스 지방이 0%라는 것입니다. 트랜스 지방이 얼마나 안 좋은지는 아시죠? 뇌졸중이 증가하고요. ADHD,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라고 하는 흔히 틱이라고 하죠. 네, 치매 증가, 심근경색, 협심증, 당뇨병, 복부비만, 세포막 기능 억제, 암 발병률까지 높이는 아주 나쁜 성분이라고 하니 이 나쁜 성분이 0%라고 하니 정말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겠죠. 셋째, 투데이쇼핑만의 차별화된 가격. 호두파이, 치즈파이가 11,950원, 두 판 구매 시 한 판당 11,950원. 복분자 호두파이 13,050원, 두 판 구매 시 한 판당 13,050원에 정말 저렴한 가격에 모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기회 정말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저희 제품은 워낙 오랫동안 판매를 해왔던 뭐 제품들이라 온라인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바로 가격 비교가 되실 겁니다. 이게 얼마나 좀 저렴한 가격이신지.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저렴하게 공급을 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좀 더 좀 많은 분들께 더 많은 제품을, 좋은 제품을 좀 공급을 해드렸으면 하는 욕심에 저희 좀 마진을 좀 줄이더라도
네.
뭐 그런 욕심에 일단 이렇게 저렴하게 좀 가격을 책정을 했고요. 저희가 좀 보람이 생길 수 있도록 좀 많은 분들이 주문하셔서 한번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부터 요 앞에 지금 파이를, 맛있는 파이를 놔두고 이 방송만 진행하자니까 숨이 꼬닥꼬닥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러다 숨 넘어가겠습니다, 팀장님. 좀 우리 한번 한 판 좀 먹고 좀 해봐요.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맛있는 파이를 자, 이제 시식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들께서 제품을 받았을 때 어떤 상태로 가는지, 자, 이렇게 각을 여셔서 안에 있는 내용물을, 응? 무슨 소리죠?
자, 제품을 이렇게 끄집어내면은 빽빽이가 들어있네요. 빽빽이가. 네, 요거는 이 제품을 안전하게 고객분들 집까지 배송하기 위해서 마크로드 제과의 세심한 배려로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빽빽이를 벗기고 나니까 또 한 겹의 포장지가 있습니다. 네, 제품에 이물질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묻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랩을 씌우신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세세한 배려는 정말 그 황영훈 선생님의 고객에 대한 사랑, 이런 게 좀 느껴지지 않으세요? 자, 이걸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벗겼더니 냄새, 정말 맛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싹 벗겨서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제품이 뭐랄까요? 부드러우면서도 이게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 왜 시원하죠?
네. 이게 그 파이를 가장 맛있게 드리는 방법이 냉동실에 보관을 해놨다가 그 얼음처럼 차게 해서 드시는 것들이 가장 파이는 맛있어요.
아, 네. 그러면은 이렇게 더운 여름철에 먹으면은,
아, 그럼요. 아주 제격입니다.
정말 맛있겠는데요?
네.
커피 한 잔이 생각나는데.
그 저희 일반 그 고객님들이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에 하나가 파이는 뭐 일반 상호 제품을 알고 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드시는 걸로 알고 계신데, 사실은 파이는 제일 맛있을 때가 냉동실에 놔놨다가 보관해놨다가 꺼내서 차게 해서 드시는 것들이 가장 맛있습니다.
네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커피랑 한 잔 곁들이면은 아주 금상첨화죠.
그러면은 아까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요 도우 부분, 쌀로 들어간, 우리나라, 우리 쌀로 만든 요 도우 부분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뭐라 그럴까요? 그 밀가루와는 다른 그런 씹히는 맛, 좀 부드럽지 않으면서 약간 거친 듯한 그런 쌀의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먹었을 때, 확실히 좀 고소하고, 좀 건빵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곡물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자, 제가 호두파이를 절단해 봤습니다. 네. 이 호두파이는 이 호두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호두가 상당히 저희 몸에 좋다는 거 다들 알고 있죠. 그거, 단적인 예로 비타민 E, 그다음에 지방산이 풍부해서 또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서, 또 피부 노화, 그 다음에 미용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DHA, 비타민 A, 비타민 B, 그 다음에 무기질이 지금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특히 자라나는 청소년한테 좋겠죠? 네, 왜냐하면 DHA는 이 뇌세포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라나는 청소년, 그 다음에 수험생에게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실제로 이 호두파이 같은 경우에는 수험생 간식용이나 어린아이 간식용 이렇게 줬을 때 상당히 효율적이겠는데요.
그렇죠.
네, 이 호두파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저도 지금 중학교 3학년, 중학교 1학년 아들을 두고 있는데 사실상 이 호두 다 좋은 거 압니다. 알지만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거를 일부러 먹이기에는 솔직히 좀 힘이 듭니다. 애들이 안 먹으려고 그래요. 안 먹으려고. 세상에 꼭 몸에 좋은 건 알아요, 이것들이. 네. 그래서 이 파이를 주면은 정말 잘 먹을 것 같아요. 네. 꼭 한번 저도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요즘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성인병 이런 거 많이 걸리고 있죠. 갈수록 환경 오염되고 이래서 지금 많은 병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이 성인병에 좋다는 이 호두. 그 다음에 호두를 꾸준히 먹으면은 이뇨작용이 원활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다이어트에 좋다고 합니다. 자, 그다음에 이 호두 기름은 천식에 좋다고 합니다. 옛부터 이 천식이 많으신 분들은 이 호두 기름을 짜서 먹곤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호두 기름을 짜서 먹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호두 자체를 먹는 것도 몸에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좋은 호두를 말로만 할 것이 아니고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호두 파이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아까 도우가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파이가 이렇게 보이고, 그 파이 위에 호두가 이렇게나 많이, 호두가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 부러우시죠? 자, 부러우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사서 드세요. <laughs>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호두의 그 담백하면서 적당히 달면서 도우의 그 쌀, 그 약간 씹히는 맛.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 호두와 파이의 절묘한 조합 역시 사랑받는 이유가 있었네요.
맛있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제품, 네, 복분자 호두파이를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복분자 호두파이는 뭐 호두파이와는 크게 뭐 딱히 뭐 다른 거는 크게 없네요.
네, 원 재료가 이제 복분자가 이제 포함이 됐다라는 거고요.
네, 외관상으로는. 네네. 자, 일단 복분자가 몸에 좋다고 하니까 제가 일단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근데 팀장님, 이 복분자가 어디에 좋죠?
복분자가 이제 남성하고 여성에게들에게 다 좋다라는 거는 뭐 널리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 이게 베리류의 열매인 만큼 이제 색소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고요. 그리고 혈액순환을 잘 돌게 해줄 뿐만 아니라 비타민 C, 이제 비타민 C가 이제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많이 주니까 건강에 좋은 열매라고 할 수 있겠죠.
오, 정말 좋은 음식인데요. 맞아, 복분자가 밤에도 좋지 않나요?
그렇죠.
<laughs> 예.
잘 알다시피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팀장님. 예.
이 일반 호두파이보다는 조금 더 좀 단맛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날 겁니다, 아무래도.
네, 안 그래도, 아유, 저는 밥만 생각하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laughs> 자, 이렇게 너무 먹는다고 팀장님께서 욕하시겠어요.
아니요.
<laughs> 자, 이렇게 좋은, 예, 제품들, 예, 이렇게 여러분께 강추하는 이 제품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 지금부터 현장을 한번 급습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저 현장을 지금 몰래 급습을 했는데요. 오, 현장을 보니까 엄청 깨끗하고요.
네.
네, 엄청 믿음이 갑니다. 정말 이 제품만큼이나 현장도 관리가 철저하게 깐깐하게 관리를 하시는데, 네, 이렇게 좋은 제품 저만 먹을 게 아니고요. 네, 저희 부모님, 그 다음에 이웃, 네, 뭐 사돈, 네, 이렇게 좋은 제품 저희 애들한테도 좀 먹이고 하면은 오, 정말 우리 집이 건강해지고, 우리 나라가 건강해지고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런 지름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좋은 제품 계속 계속 꾸준히 그 고집스러운 모습 잃지 마시고 이렇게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해 주신다 그러면 정말 장수하고 앞으로 정말 탄탄대로를 걷지 않겠냐 하고 싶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오늘 이 방송 마치고 다음에 저희는 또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팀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